엄마가 오빠 화이팅 하래.
아이고 감사합니다. 어머니 후원 좀 해주세요 그럼. 안녕하세요. <laughs> 왜 쏘는? 또 다른 게스트분 나오셔.
누구 오셔?
폴댄스 강사분.
오, 진짜?
질투하지 마.
오케이.
왜 질투해 지금? 왜 질투하는 거야?
안 해, 질투.
야, 질투하지 말랬지.
근데 나 폴댄스 할 때 강사 제일 많이 들어왔음.
그럼 여기서 폴댄스 가능해?
폴만 설치, 난 내 폴 설치해놨어.
내 팔 잡고 해.
아니, 너무 비실해. <laughs> 뽀양 오빠. 아, 저 이상형 하나 더 있어요. 피부 까만 남자. <laughs>
태닝하면 되잖아.
태닝 한 번 갖고 안 돼, 오빠.
<laughs> 내가 생일 선물 줬잖아.
아, 오빠가 잠옷 줬어요, 잠.
아, 맞다 맞다.
저 잠옷이 없어가지고 잠옷이 너무 갖고 싶었는데 오빠 잠옷을 선물해주는데 고르라고 보냈는데 하나가 되게 야해가지고.
아니, 야한 게 아니고 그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그냥 있는 게 그냥 내가 보기엔 그냥 아무거나 두 개 해가지고 둘 중에 고르라고 줬는데,
두 번째 거는 귀엽거든. 이렇게 스퀘어넥에 첫 번째 건 낫이 약간 실키 약간. 그래서 아, 난 두 번째 이렇게 해서 오빠 그거 선물해줬거든요.
네, 두 번째로 했는데 제가 첫 번째 걸로 선물했습니다.
네?
내가 좀 먹게.
아우 잘 먹어, 아우 잘 먹어. 아우 잘 먹어.
아따 맘마야? 나도 한번 보여줄게. 너가 수갑 차는 연기 그거 해봐. 내가 보여줄게.
착착. 아, 채팅창이 너무 웃겨. 뭐 어디서 강아지 한 마리가 달려오는 것 같아.
자연스럽잖아. 어, 그러게. 너 앞머리 깐 적이 없다. 거의 맨날 내리고 있네.
아니, 인스타에도 깐 거 있는데? 안 깐 거야?
어, 덮어 덮어.
<laughs> 깐 거 괜찮은 사람도 있어.
가족? 아! 어, 씨. <laughs>
아니, 오빠 앞머리 까봐.
<laughs> 나는 근데 까도 나 은근 깐 거 잘 어울려.
알았어, 알았어, 내려, 내려.
혹시 주변에 나한테 소개해주고 싶은 게
없어요.
질투하는 거야?
없어요.
질투하는 거야?
없어요.
아니, 그게 아니고
없어요.
개념이.
없어요.
아. <laughs>
<laughs> 그렇게 얘기할 줄 몰랐다.
아, 허리야. 예. 나 방금 허리, 아, 뿌지직 소리 났어, 허리에서.
뭐 쓸 일도 없으면 괜찮잖아.
뭐라고?
네?
으아. 야, 이거 너 거야.
여기 물 있어. 그만 따. 아, 물 안 먹어. 매워.
너 취해 보여서 따로 사왔어. 먹어. 먹어라. 취하지 말고. 나 너 취한 거 보고 싶지 않다.
아니, 우리 엄마 카톡 와서 봐도 돼요?
엄톡 봐, 엄톡. <laughs>
우리 엄마 이거 보고 있대.
이건 기회야.
장모님.
이미지가 똥이야.
진짜.
엄마 미안해.
아니, 어머님한테 이 방송을 알려드렸어?
알지? 우리 엄마는 내 방송 되게 잘 봐.
어머니 안녕하십니까? 어머니 반갑습니다. 반갑시봉 반갑습니다.
방금 씹어온 뭐야?
어머님은 장래희망이 무엇인가요?
<laughs> 우리 엄마 장래희망이야?
어머니 한번 뵈러 가겠습니다.
엄마가 오빠 화이팅 하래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어머니 후원 좀 해주세요. 그럼 카톡으로 화이팅 하지 마시고 후원으로 좀 해주세요.
<laughs> 왜 엄마 돈 뜯어? 와, 인성 이러잖아. 인성이 오빠 어떻게 됐어?
농담, 농담, 왕농담.
내가 줄게.
저 이거 막병입니다. 이거 먹고 이제 방송 종료할 거예요. 얼마 안 남았습니다.
빨리 집 도망가게 해주세요, 여러분.
비로 내가 뭐 납치했어 내가? 근데 너 납치된 거야. 너 납치된 거라고.
뭐 손 안 대고 마시기.
손 안 대고?
응. 시작.
아, 깜짝이야.
오빠야?
자, 여러분 화장실로 이동했습니다. 아, 꺼져, 꺼, 이거 꺼.
뭐야 저거? 몇 살 때야?
6년 전이야, 6년 전.
6년 전?
아이씨.
와, 나 오빠 아닌 줄 알았음, 진짜.
야, 뒤질래?
보니까 배고파져. <gasps> 우와. <gasps> 이야. 뭐해?
아, 소리가 너무 커서 좀 줄이게. 너가 귀 아플까봐.
안 아파.
아프게 해줄게 이제.
흘리지 좀 마, 광성아.
지금 나 챙겨주는 거야?
아니, 나무라는 거야.
너만 바라보는 한결같은 나무.
뭐 좀 잘 치네?
나 좀 쳐. 사적으로 보다가 이렇게 방송해보니까 어때?
좀 프로 같아. 일하는 모습 같아.
그전엔 어땠는데, 그전에는?
그냥 철없는 30살 같았어.
오늘은?
오늘 일하는 30살. 오빠가 왜 MC 꿈을 가졌는지도 알겠고.
오빠 최고야.
잘 이끈 것 같아?
응, 최고야. 진짜 진심이야.
이렇게 이끄는 남자.
그건 아니고 그냥 최고야.
그러니까 이렇게 이끄는 남자.
그냥 최고야. 광성 오빠 짱, 팡성이 짱, 블랑이 짱.
그러면 이렇게 그럼 나 남자로서
끝이야. 그냥 최고야, 오빠가. 최고야, 그냥. <laughs> 아니, 오빠가 최고라고.
최고라고? 걸려 들었어! <laughs>
OX? 우와, 이거 신기해. 집에 가고 싶다, yes or no?
집에 가고 싶을 순 있지. 어, 후원 왔다.
해줄 의향 있다. YN.
고마워.
광성이랑 있으면서 불편했다.
오케이, 아, 당연히 no죠. 이건 X죠.
팡성이한테 설렌 적 있다. YON.
아, 근데 이거 무조건 yes인데 이거. Nope. 아, 이거 방금 이응 두 번 들었어. 오. 와,
팡성이 형이 답답하다고 생각한 적 있다.
답답하다? 내가 답답하진 않아 근데. 오케이, 갖고 있을게. 내가 귀엽다고 생각한 적 있다.
사랑합니다. 오빠 하트.
에, 빠빠, 까바, 팡바.
빠바, 팡바.